자, 여러분들 지금까지 저와 함께 이제 오픽에 대해서 배웠고요. 이제 오픽에 대한 이제 시험 전략 배웠고, 그 다음에 이제 문장 패턴, 스토리 패턴 마쳤습니다. 그럼 오늘부터는요, 자기소개 및 설문. 여러분들이 이제 그, 아, 나 이거 관심이 있습니다 하는 거, 나는 직장인입니다, 아닙니다, 학생입니다, 뭐 이런 거 선택하셨던 거, 이거에 대한 내용이 나올 겁니다. 자, 그러면 일단은 자기소개부터 할 건데요. 자기소개는 아, 유일하게 백 퍼센트가 나오는 문제가 되겠습니다. 이거는 꼭 첫 번째 문제에 출제가 되죠. 그런데 아, 참 이런 질문들을 많이 해요, 학생들이. 아, 이거 자기소개 뭐 아예 체크를 안 한다는 말도 있습니다. 아예 확인 안 한다고 하던데요. 라는 어, 말들도 나와요. 자기소개를 들어보는지 안 들어보는지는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확실한 거는요, 자기소개는 그렇게 그닥 배점이 높지는 않아요. 왜냐하면 누구나 준비를 할 수가 있지 않겠습니까? 이제 뭐 시제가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이제 백 퍼센트 나오는 이제 출제가 되는 문제이기 때문에 준비가 된 상태에서 다들 이제 대답을 할 거라고 해서 뭐 배점이 높은 문제는 아니지만 그래도 준비를 하셔야 되는 게요. 자기소개 같은 경우는 좀 여기서 무너지게 되면 좀 뒤가 영향이 있어요. 심리적인 영향을 받습니다. 그러니까 첫 번째 만약에 단추를 잘못 끼시면요, 두 번째, 세 번째 단추가 잘못되죠. 근데 첫 번째 단추부터 잘 껴야 된다는 거는 여기서 이제 잘 해야지 심리적으로 좀 안정감을 얻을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준비하시더라도 좀 자신감 있게 하실 수 있게 아, 잘 준비를 하시기 바랍니다. 자, 자기소개에 쓸 수 있는 이제 그 좋은 어휘들 한번 보겠습니다. Average height, laid back, talkative, open-minded, stubborn, positive, conservative. 자, 나는 키가 어떻게 됩니다 하는 할 때 이제 average height, 아, 중간 키의라는 형용사가 되겠고요. Laid back. 자, 자기소개할 때 어떤 표현을 해야 되는지는 정답이 없어요. 하지만 이제 뭐 성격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다 그러면 아, laid back, talkative, open-minded, stubborn, 아, positive, conservative 이런 거 대답해 주시면 되겠죠. 느긋한 거, 게으르다기보다는 그냥 좀 느긋한 성격을 laid back이라고 합니다. 그 talkative. 자, talk이 이제 말하는 거잖아요. talkative 하게 되면 이제 말이 많은 거예요. I'm very talkative 하면 이제 나는 말이 많아요가 되겠죠. Open-minded는 되게 편견이 없이 되게 생각이 넓은 거죠. 이게 시야가 넓은 거예요. 그래서 어, 나는 어, 얘는 게이니까 친구 안 할래. 얘는 좀 이상해서 친구 안 할래가 아니라 다 포용할 수 있는 그런 이제 마음이 넓고 생각이 넓은 겁니다. 자, open-minded. 그 다음에 stubborn. Stubborn은 어, 고집이 센 거예요. 나는 이대로 갈래. 그러면 이대로만 가야 되고, 아, 네 말도 안 듣고 막 <laughs> 이런 애들, 아, stubborn.
자, positive 하면 I'm a very positive person 하면 긍정적입니다. 아, 물이 반절밖에 없네가 아니라 어, 반절씩이나 있네 라는 생각을 가진 사람들을 positive라고 하죠. 그리고 conservative. 한국 분들이 아, 보수적인 분들이 많은데요. 아, 보수적인 거를 conservative라고 하죠. 자, idioms들을 보면 uh, have curly hair, have dark skin, be in my mid thirties, have a good sense of humor, be good at. 자, phrases 보겠습니다. Have curly hair. 어, I have curly hair. 제가 제 이게 curly hair죠. 어, 곱슬머리나 파마머리 이렇게 아, curly hair라고 하는데요. I have curly hair. 아니면 어, 머리가 이제 그 생머리면 I have straight hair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피부가 까만 거는 I have black skin이라고 잘 안 하고요. I have dark skin이라고 많이 해요. 반대로 이제 그 피부가 하얀 사람은 light skin이라고 많이 하죠. I have light skin. 자, 나이 얘기하고 싶으시면요. 그냥 I'm twenty-nine 이런 식으로 나이를 얘기하셔도 되는데요. 어, 나는 좀 등급 잘 받고 싶어. 그래서 난이도가 있는 거 한 번씩 써줄래 하시는 분들은요. 이런 표현도 좋습니다. 그래서 I'm in my, 자, 좀 초반이시면 early를 쓰시고요. 후반이시면 late를 쓰셔가지고 그 다음에 나이대 뭐 이십 대, 삼십 대 이런 거 뒤에 s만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십 대 후반이면 I'm in my late twenties가 되겠어요. I have a good sense of humor. 유머 감각이 좋다. I have a good sense of humor. 그러면 나는 좀 웃긴 사람이에요. 재밌는 사람이에요. 라는 거죠. 그 다음에 I'm good at. 여러분 특기 얘기하실 때 이 표현 쓰시면 좋겠습니다. I'm good at bowling 하면 이제 볼링을 잘하는 거고 I'm, I'm good at playing the piano. 아, 나는 피아노 잘 쳐요. 라고 하시면 아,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죠. 자, 자기소개 관련 sentences는요. I was born and raised in Seoul. I studied economics. I want to travel around the world someday. In my free time, I enjoy watching movies. As for my personality, personality, I'm outgoing and friendly. 자, 나는 어디서 태어났습니까? 아, 서울에서 태어났고 아, 자랐습니다. Raised 하면 I was raised 하면 아, 자라난 거죠. 고향이 서울입니다. 그리고 I studied economics. 자, 대학에서 전공하신 거를요. My major was라고도 하시지만 이렇게도 표현을 많이 하거든요. I studied 뭐 전공하신 거 여기다가 이 자리에 써주시면 되겠습니다. I want to travel around the world someday. 자, 자기소개할 때 어떤 말들을 해야 되는지 정답이라는 게 없습니다. 그냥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을 하시는데요. 어, 나는 언젠가 세계 일주를 하고 싶어요. 이런 거 참 쓸데없는 말이 아니에요. 그냥 붙여주시면 돼요. 여러분이 하고 싶은 거, 장래 희망도 붙여주셔도 좋습니다.
In my free time, 여러분들이 이제 자유 시간에 하시는 거 이런 거 붙여주시는 거 참 그 무난하겠습니다. I enjoy watching movies or I enjoy listening to music. 이런 식으로 해서 여러분 변형해서 써주십시오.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As for my personality 하면요. 내 성격은 말이죠. 이 말이에요. 내 성격은 말이죠. 그리고 나서 여러분 걸로 바꿔주세요. I'm outgoing and friendly. 저는요, 되게 성격이 밝고 좀 친근감이 있어요. 라는 뜻입니다. 자, 그럼 직장인 자기소개 한번 볼게요. Let's start the interview now. Tell me something about yourself. 근데 직장인이라고 선택을 하셨을 때 아, 제가 추천은 드리지 않지만 직장인 예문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아, 썼습니다.
Hi, Eva. My name is Song Hye-kyo. I'm thirty-seven years old. I'm an outgoing person. I'm tall and skinny. There are four people in my family. My husband, my son, my daughter, and me. My husband is an engineer. We've been married for ten years. I work for Samsung. It's one of the biggest electronics companies in Korea. I've been working for Samsung for ten years. I train Samsung workers on safety rules. Nice to meet you, Eva.
하, 이바야. 어, 내 이름은 송혜교야. 나는 서른일곱 살 먹었고 나는 outgoing person, 되게 밝아, 되게 활발한 성격이야. I'm tall and skinny. 나는 키가 크고 말랐어. There are four people in my family. Uh, my husband, 우리 가족들은 네 명인데 내 남편하고 아들하고 딸하고 나야. My husband is an engineer. 남편은 엔지니어고 아, 우리는 결혼한 지 십 년 됐어. We've been married for ten years. 저희 패턴에서 했던 문장이죠. I work for Samsung. 자, 저희가 특정 기업을 너무 얘기하는 것 같아서 제가 삼성이라고 했습니다. It's one of the biggest electronic companies in Korea. 이것은 한국에서 가장 큰 이제 electronics 전자회사 중에 하나야 라고 저희가 썼던 패턴 중에 하나를 또 사용해 봤습니다. I've been working for Samsung for ten years. 아, 저희가 이렇게 어려운 문장을 외웠으니까요. 계속 써먹어 봅시다. 삼성에서 일한 지가 지금 십 년째고요. I train Samsung workers on safety rules. 자, 안전 규칙에 대해서 이제 안전 규칙을 삼성 직원들에게 교육합니다. Nice to meet you, Eva. 이바야 만나서 반가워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자기소개할 때 이게 직장용이라고 했는데요. 이것은 여러분들이 직장인 아니라고 해도 이렇게 직장용으로 쓰셔도 됩니다.
여러분들이 직장인이라서 직장 얘기를 좀 하고 싶은데 나는 음, survey에서 직장 아니라고 그러겠어요. 직장인 아니고 난 지금 무직이라고 선택을 하셨어요. 그래도 이렇게 써도 된다는 거죠. 왜냐하면 rater들, 아, 점수 매기는 채점자들은 여러분이 survey에서 뭘 체크했는지 모르니까요. 자, 그래서 학생용 한번 보겠습니다. Let's start the interview now. Tell me something about yourself. 자, 이렇게 질문이 들어옵니다.
Hi, Eva. My name is Lee Hyuri. I'm twenty-four years old. I'm an outgoing person. I'm tall and skinny. I'm a student. I go to Ajou University. It's one of the biggest universities in Korea. I'm studying business because I want to be a C E O. I want to make a lot of money and help poor people. Nice to meet you, Eva.
안녕 이바야. 내 이름은 이효리야. 나는 스물네 살이고 outgoing person, 되게 활발한 성격이야. I'm tall and skinny. 키가 크고 말랐고 uh, I'm a student. 학생인데 I go to Ajou University. 아주 대학교에 다닌단다. It's one of the biggest universities in Korea. 자, 이 전까지는요. 되게 짤막하고 쉬운 문장들만 얘기했어요. 이렇게만 대답을 해서는 좀 IM 이상 받기는 쉽지 않다는 거죠. 그래서 It's one of the biggest universities in Korea 이런 것들 자, 보여주기식이에요. 나 이런 문장도 할 줄 알아. 이렇게 보여줬습니다. I'm studying uh, business because I want to be a C E O. 내가 씨이오가 되고 싶기 때문에 비즈니스 경영학을 공부하고 있어. I want to make a lot of money. 나는 돈을 많이 벌어서 poor people, 어려운 사람들, 가난한 사람들 도와주고 싶어. 장래 희망을 얘기를 했어요. Nice to meet you, Eva. 자, 이렇게 아, 만나서 반갑다는 인사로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자, 여러분들 자기소개는요, 짧게 하셔도 돼요. 짧게 하시되 이제 앞으로 이제 설문에서 쓰셨기 때문에 앞으로 준비해야 될 것들을 좀 끌어다가 좀 넣으셔서 발화량을 아, 늘리셔도 됩니다. 하지만 여러분들이 아, 잘 외우셔야 되는 거는 다시 말씀드리자시피 다시, 다시 말씀드리자면 첫 단추를 잘 껴야 하기 때문에 그래야지 심리적으로 여러분들이 안정된 상태에서 다음 문제들 잘 풀어갈 수 있기 때문에 자기소개는 특별히 신경 써서 외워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그 다음 시간에 봬요. 수고하셨습니다.